예, 여기 무덤, 큰 무덤 능이 있죠. 여기 경주 아닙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요, 광주 월계동에 위치한 장고분이란 무덤가입니다. 장고분 누가 처음 보시면은 뭐 경주로 알 것 같은데요. 여기는 광주 월계동 도심 한복판에 위치한 장고분이란 그 사적지입니다. 유적지. 아주, 예, 경주에만 큰 무덤이 있는 줄 알았더니 여기 광주 광산구 월계동에도 큰 그 장고분이란 그 유적지 사적지가 있습니다. 기회 되시면은 한번 오셔가지고 관람하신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휴일 맞아요. 오늘 또 이렇게 머리 단장 좀 하느라고 염색하면서 많은 시간 동안 주변 우리 관광지 우리 모르신 분들 위해서 장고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자, 혹시 광주에 사시더라도 모르신 분도 있고 멀리 계신 분들은 광주 광산구 월계동에 위치한 장고분 등을 한번 오셔가지고 관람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상 광주에 사는 최 팔 계가 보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